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일일 밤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등장한 이후에 확실히 동북아시아 정책이 좋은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천방지축 정책이 결국은 중국에도 밀리고 북한에 농락당했는데 역시 외교 안보 전문가 바이든 대통령은 다릅니다. 더구나 인권의 원칙을 견지하는 모습에서 든든함을 느낍니다. 어제 시진핑 주석과 통화를 한 바이든 대통령은 중국에 싫은 소리를 많이 했습니다. 중국의 가장 큰 약점인 신장 위구르 지역의 이슬람 사람들 탄압, 그리고 홍콩의 인권 문제를 정면에서 거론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또 국무부가 중국이 주제넘게도 성주에 배치한 사드, 즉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를 비판한 데 대해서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이것은 이천십칠 년 이후 처음입니다. 어, 국무부가 지적한 겁니다. 국무부는 북한 핵개발을 막지 못한 중국이 오히려 한국의 자위력을 제거하려고 압박하는 것은 부당, 부당하고 부적절하다고 아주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미국 국무부가 미국, 한국, 중국 사이에 문제로 부각되어 온 사드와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선 것은 이천십칠 년 이후 처음이라고 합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미국 소리 방송에 이런 논평을 했습니다. 사드는 무모하고 불법적인 북한의 무기 프로그램에 대처하기 위한 신중하고 자, 제한적인 자기 방어 역량이다. 이를 비난하거나 자위적 방위 조치를 포기하라고 한국에 압력을 가하는 것은 부당하고 부적절하다. 이 같은 입장은 왜 이렇게 갑자기 이런 이야기가 나왔느냐 하면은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가 지난 오일 한국일보 코리아타임스와 인터뷰를 하면서 사드의 한국 배치에 대한 중국의 우려를 또다시 거론한 데 대한 논평입니다. 무시해도 될 것 같은데 그것까지 딱 놓치지 않고 좋은 반격의 자료로 삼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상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는 지난해 오월 한국 동아일보와의 인터뷰에서도 미국의 한국 내 사드 배치는 목적이 구체적으로 무엇이든, 구체적으로 무엇이든 중국의 전략적 안보 이익을 훼손하고 위협한다고 생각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참 이 말도 말도 아닌 <laughs> 이야기죠. 방어무기인데 무슨 그런 소리를 합니까? 그러면은 중국의 동해안 쪽에 배치한 미사일은 다 한국을 사정거리로 놓고 있는데 그거 철거해야 되는 거 아니, 아닙니까? 이런 안하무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중국은 아직도 한국을 속국으로 보는 모양인데 문재인 대통령이 워낙 저자세로 나오니까 참 있을 수 없는 주권 침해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국무부 관계자는 우리는 중국이 북한의 핵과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압박할 모든 유엔 안보리 결의 이행을 포함해 중국의 불안정한 행동을 처리할 것을 거듭 촉구해왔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성주에 배치한 것은 중국의 미사일이 아니라 북한의 미사일 막으려고 한 건데 당신들이 나서서 북한의 핵과 미사일 좀 없애달라. 그러지 못하면 입 닫고 있으라 뭐 이런 이야기죠. 이천십칠 년 이월 중국의 사드 보복에 대해 미국이 대단히 부적절하다, 면밀히 주시하겠다고 밝힌 지 사 년 만에 나온, 사 년 만에 나온 코멘트입니다. 그동안 트럼프는 이 성주 사드에 대해서 대단히 불만이 많았습니다. 왜, 왜 우리가 거기 배치를 왜 우리 돈으로 해주느냐? 왜 우리 돈으로 해주, 해주느냐? 한국이 부자인데 한국 돈으로 사야 될 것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해서 이 사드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니까 밑에 부하들도 사드를 가지고 중국이 한국을 이렇게 괴롭힐 때도 미국이 노골적으로 한국 편을 들지 않고 뭐 그 들 겨를도 없이 문재인이가 시진핑에 가가지고 세 가지 안 하겠다고 해버렸잖아요. 수도권에 사드 추가 배치 안 하겠다. 이런 굴욕이 어디 있습니까? 그럼 수도권에 핵미사일 막을 방법이 있습니까? 이천오백만 원을 완전히 무방비 상태로 만들려는 약속을 시진핑에게 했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한미일 동맹을 군사동맹으로 업그레이드 안 하겠다. 그러니까 한미동, 한일 동맹, 한, 한, 한일 관계를 군사적 협조 관계로 더 높이지 않겠다. 그 다음에 미국 주도의 미사일 방어망에 들어가지 않겠다. 이건 완전히 반, 반국가적, 자해적 약속을 했는데도 중국이 만만, 그렇게 굽혀 들어오니까 더 만만하게 보고 지금 문재인을 아주 경멸하고 있는데, 미국이 나서서 이런 이야기를, 문재인이 해야 될 이야기를 미국이 대신하니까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우리 외교부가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브이오에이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중국이 사드 문제로 또다시 한국에 경제적 보복을 가하면은 미국이 이전과 달리 적극적으로 개입할 것이냐는 질문에 대해서 국무부는 미국은 동맹에 대한 공약을 재확인하며 북한의 탄도미사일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 포괄적인 일련의 동맹 능력을 계속 개발할 것이다. 미국은 이미 이천이십일 년 국방예산에 사드 업그레이드 계획을 포함시켰다고 합니다. 북한 역시 한국의 사드 추가 배치 가능성에 촉구를 곤두세우며 견제를 해오고 있다고 하는데, 이 문재인을 믿을 수가 없으니까 미국이 이렇게 강하게 나오면은 한국은 보조를 맞춰야 되는데 오히려 뒤로 빠져가지고 중국, 북한 눈치 보면은 아마 바이든 행정부가 화가 나서 그 다음에 아주 무서운 조치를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까지 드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의 안보 외교 정책의 제일 기준은 김정은입니다. 김정은을 편하게 해주기 위해서, 김정은을 안전하게 해주기 위해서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을 희생하는 걸, 이걸 무슨 정권이라고 해야 됩니까? 이거 반역적 정권? 이적 정권? 그보다 더 험한 말을 쓰고 싶지만은 어쨌든 미국이 이렇게 나온 데 대해서 자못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사드 문제는 한국의 이 사대주의자들, 친중 사대주의자들 때문에 일어난 문제입니다. 중국도 한국의 사드를 배치하는데 관심이 없었어요. 그건 당연히 한국의 주권이고 북한의 핵에 대한 당연한 자위적 조치인데 사드 배치를 반대하는 목소리가 한국 좌파들이 내니까, 아, 요거 잘 이용하면은 한국 정부를 압박해가지고 한미일 동맹관계를 약화시킬 수 있다. 요게 기회다라고 본 겁니다. 완전히 친중 사, 사대주의자들, 문재인 세력과 딱 겹치죠. 문재인 세력이 친중 사대주의자들 아닙니까? 친중 종북 사대주의자들이 불러들인, 불러들인 문제입니다. 여기에 선동된 성주의 일부 주민들도 문제죠. 여기에 단호하게 대처하지 못한 우리 국방부도 문제인데, 이스라엘 같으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같은 데서 자국 방어 무기를 배치하는데 반대하고 나올 이스라엘 사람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게 동조하는 정치 세력이나 언론이 있다면은 영구적으로 매장돼 버립니다. 그 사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스라엘의 군사 전문기자가 천구백구십오 년에 제가 이스라엘 취재하러 갔을 때 했던 이야기가 새삼 기억이 납니다. 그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몇십 배의 인구를 가진 아랍과 여러 차례 전쟁을 했지만은 한 번도 외국 군대의 도움을 받은 적이 없다. 무기의 도움을 받은 적이 있지만은 이스라엘에 외국군이 들어온 적이 없다. 왜 그랬느냐? 외국 군대가 어느 나라의 수도에 주둔하는 순간부터 그 나라 국민들은 타락하게 되어 있다. 바로 한국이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주한미군 믿고 한미동맹 믿고 비급한 생활을 하면서 자주국방 의지, 자주통일의 의지를 잃어버린 지가 한 삼십 년 되다 보니까 이렇게 초라하게 되고 결국 김정은 주도의 국면으로 이게 한반도 역학관계가 넘어가지 않을까 하는 악몽을 꾸게 되었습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우리의 생명재산 자유는 우리가 지킨다 하는 자주국방 정신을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말로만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위기가 왔을 때 죽기 아니면 살기로 나서야 되는 것인데 그런 위기를 일부러 또 불러들일 수도 없고 여기에 고민이 있습니다. 같이 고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